안녕하세요. 다육이로 마음을 다스리는 꽃길금다육 인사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저희 밭에 막 온통 지금 가을은 농사 이제 계절이라 보니 온통 지금 막 적심한 거, 커팅한 거, 온 밭이 <laughs> 지금 커팅으로 막 이루어져 있습니다. 자, 가을에 또 열심히 농사지어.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계속 또 판매 영상도 올려드리지만 농사를 제가 또 열심히 열심히 지으면 여러분들께 더 좋고 이제 저렴하게 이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수 있으니 농사를 한번 잘 지어 보겠습니다. 지금부터 판매 영상 올려드립니다. 오늘은 요런 다크파멜라 진달래, 야, 물든 콩마리아, 또 이렇게 예쁘게 물든 엘크, 또 이렇게 막 오늘 이렇게 많은 아이를 데리고 나왔습니다. 자, 먼저 202번 진달래 철화금입니다. 자, 진달래 요렇게 요 아이도 지금 커팅해서 완전 뿌리를 활착한 아이인데, 진달래가 의외로 참 너무 예쁘고 청아하게 예쁜 아이인데 또 키우고 싶었지만 조금 망설였던 분들, 제가 오늘 사이즈는 뭐 조금 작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키우시는 데는 아무 별 문제 없이 뿌리 튼튼하게 잘 내려드렸습니다. 이 아이 엮임이 뭐 4cm이고, 자, 앞에서 사이즈가 뭐 5cm, 5.5cm 되는 아이입니다. 자, 오늘 202번 진달래 철화금 판매 가격은 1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203번 다크파멜라입니다. 자, 다크파멜라를 보시면 아직은 이 아이가 물이 들지 않았지만, 자, 가을에 물 드는 거 보면 막 완전 여러분들 막 상상에 맡길 정도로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요 아이, 자, 사이즈는요, 이 아이 한 6.5cm, 6.5cm 되는 아이입니다. 자, 요렇게 아직은 조금 작지만 한 11월쯤에나 곧 지금은 폭풍 성장하는 계절이니 곧 이제 커팅도 하면 이 아이 또 자구가 많이 다는 아이니, 자, 조금 기다리셨다가 커팅하시면 아이들 또 좀 몇 아이 나올 것 같습니다. 203번 다크파멜라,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은 65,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204번, 자, 콩마리아. 자, 이 아이 참 짜잔 한번 보시면 이렇게 핑크 물든 거 한번 보십시오. 요렇게 콩이 매력이 뭐 복숭아 색이라 하던데 요즘 복숭아 익은 요런 뒤쪽에 보면 꼭 요런 빛이 도는 것 같습니다. 204번 콩마리아, 이 아이는 쌩얼인데, 자, 사이즈는 8cm, 8cm이고 너무 예쁩니다. 지금 색깔을 한번 보시고, 자, 여기 이렇게 밑에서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예쁜 콩마리아 생얼. 자, 이 아이 104번입니다. 다음은 205번 콩마리아 철화입니다. 자, 이 아이 콩들이 요즘에 한번 보시면, 자, 이 아이는 앞에 204번보다 중간에 보면 물이 정말 더 빨갛게 한번 보십시오. 자, 여기 쌩얼, 밑에 쌩얼, 쌩얼 이렇게 철화 이런 아이입니다. 자, 무엇보다 이 아이는 지금 충수도 조금 있지만, 자, 지금 물든 거 한번 보시면 이 아이 지금 너무 예쁘게 물도 잘 들었고 쌩얼을 또 가지고 철화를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 사이즈는 약 6.5cm이고 6.5cm입니다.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은 205번 콩마리아 철화. 자, 이렇게 쌩얼이 두 개 있고 이렇게 있는 아이, 판매 가격은 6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206번입니다. 206번도 지금 콩마리아 철화 지금 205번보다는 물이 살짝 덜 들어가고 있지만 지금 이 아이도 너무 예쁘게, 이 아이는 철화 엮임이 참 좋은 아이입니다. 자, 206번 철화 엮임 사이즈는 약 7cm입니다. 오늘 206, 다음은 207번부터는 엘콘입니다. 자, 엘콘. 와, 엘콘도 지금 가쪽으로 완전 핑크물이 지금 와 너무 잘 들어가고 층수도 이렇게 높은 아이입니다. 자, 207번 엘콘 철화. 이 엘크는 엘콘 철화의 특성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. 뒤쪽에도 보여드리고, 아이고 아이고 초점이. 자, 207번 엘콘 철화, 아, 엘코혼 쌩얼. 이 아이 지금 뭐 약 12cm 거의 13cm 되는 아이고 판매 가격은 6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208번. 이 아이는 엘콘 쌩얼인데, 자, 이거 한번 보시면, 자, 얼굴이 이렇게 저쪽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완전 무슨 야생 마리아처럼 이렇게 얼굴 쌩얼이 여기, 아우 진짜 너무 예쁩니다. 한번 녹줄 한번 보십시오. 흰 거랑 흰색이랑 대비가. 와, 요 아이는 뒤쪽 아이보다는 한쪽에 약간 녹색이 이제 있지만, 자, 요렇게 얼굴이 두 개인 엘크온 쌩얼입니다. 자, 이 아이 쪽 사이즈는 7cm, 여기 가로 사이즈는 뭐 8cm 요렇게 다 되는 아이고요. 이 아이는 오늘 55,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은 209번. 자, 오늘 엘콘 쌩얼들이 너무 본연의 모습을 너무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209번 엘콘 쌩얼이고, 자, 이 층수도 한번 보시면, 자, 지금 이렇게 층수가 있는 아이입니다. 209번 사이즈는 약 9.5cm입니다. 자, 209번 오늘 이런 아이는 210번. 자, 이 엘크. 자, 210번까지 엘크 쌩얼입니다. 자, 이 엘크는 특히 중간에 지금 위에 안쪽에서 엘크 특성을 완전히 100% 완전 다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. 210번. 자, 210번 이 아이 사이즈는 약 9cm, 9.5cm고 이 아이도 판매 가격 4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211번 엘콘 철화. 와, 엘콘 철화를 보시면, 자, 엮임이 이 밑에서 끝에서 이렇게 둥그렇게 솟아 올라서 이렇게 밑에 끝까지 이렇게 잘 엮여 있습니다. 자, 211번 엘콘 철화. 자, 층수가 이렇게 높습니다. 지금 엘콘들도 지금 계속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, 자, 요런 아이들 가을에 물 들고 또 물 드는 거 그냥 감상하시고 크게 키우셔도 좋고, 포를 뜨시거나 또 그냥 이렇게 자르는 적심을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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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도 되니 요렇게 적심하셔도 좋은 사이즈입니다. 이 아이는 사이즈는 약 7.5cm고 이제 가로 사이즈가 거의 뭐 9cm입니다. 자, 211번 엘콘 철화, 이 아이는 오늘입니다. 212번 이 아이도 엘콘 철화입니다. 자, 엘콘들이 요즘 가을에 이제 핑크 빛을 발산하려고 지금 막 이렇게 다 준비 중에 있고, 너무, 자, 이렇게 엮임이 밑에서 여기 끝까지 이렇게 놓고 이렇게 끝까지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 엮임 사이즈는 8cm, 그리고 가로 사이즈는 이 아이도 뭐 거의 9cm입니다. 212번. 다음 213번 마리아 쌩얼입니다. 자, 이 아이 한번 보시면 그렇게 많이 큰 것 같진 않은데, 자, 이렇게 보시면 층수가 또 이렇게 높은 아이고, 저기 숨어 막 밑에까지 끝까지 입장이 있고, 이 아이는 당장 커팅을 하셔도 층수가 충분히 나오는 아이입니다. 213번 마리아 쌩얼이고, 이 아이 사이즈는 뭐 9.5 거의 10cm이고, 오늘 판매 가격은 35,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214번입니다.
214번도 보면 이렇게 위에서 얼굴을 보시면 지금 너무 반듯하게 잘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. 한쪽에 잎장이 뭐 한쪽에 뭐 빠지거나 이렇게 치우침 없이 복륜도 지금 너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214번 마리아 생얼. 자, 한번 보시면, 자, 여기 이 아이도 지금 층수가, 아이고, 여기 밭에 있어서 <laughs> 밑에서부터 완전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층수가 너무 좋은 아이고, 사이즈 지금 완벽한 아이입니다. 214번 이 아이도 지금 뭐 거의 11cm 뭐 조금 넘습니다. 판매 가격은 35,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215번, 216번 이 아이는 지금 마리아 철화인데 대형종으로 가는 아이입니다. 자, 먼저 15번을 보시면, 자, 이 아이는 대형 잎장이 넓은 대형종인데 지금 철화 엮임이 지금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. 자, 이렇게, 자, 밑에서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, 자, 층수가 이렇게 높은 아이입니다. 자, 요 가을에 한번 지금 손톱 끝에 지금 빨간 그 잎장마다 손톱 끝마다 빨간색들이 지금 물들어 가는 모습이 잘 보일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215번. 자, 사이즈는 철화 엮임 사이즈가 약 9.5cm입니다. 216번이 잎장이 조금 더 한엽인 것 같습니다. 자, 216번. 자, 이 아이는 여기 지금 두 개로 딱 나뉘어져 있고 한 요쯤에 커팅 하시면 될 것 같고, 크게 키우면 더 멋있을 것 같고. 자, 216번 마리아 철화 엮임 사이즈는 약 10cm 상으로 5만원 미만은 택배비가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또 뭐 날씨가 조금 흐리지만 또 이제 가을이 다가오다 보니 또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오늘 비가 온다 하니 빗길 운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꽃길금다육이었습니다.